예배드리기 전에 한마디만 하겠다. 예전에 말이야, 엘리야라는 분이 계셨어. 엘리야. 이스라엘을 돌아다니며 이스라엘 왕 아합과 여왕 이세벨이 섬기는 우상들과 제사장들과 맞짱을 뜨신 분이지. 그 양반 스타일이 이래. 우상 숭배자 삼백 명 앞에 딱 서서 말해. 너 우상 숭배자냐? 난 하나님 선지자다. 자, 네 마음대로 해봐. 그리고 그들이 자기 몸을 자해하며 제사 드리는 모습을 그냥 지켜봐. 그냥 지켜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거든. 그러면 엘리야가 자기 제단에 물을 부어, 무조건 부어, 물이 도랑에 흐를 때까지. 그리고 말하는 거야. 야, 물 먹은 나무, 넌 뭐 나무하냐? 그리고 기도하는 거야. 그냥 기도하는 거야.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거야. 하나님께서 불을 보내주신 거지. 그러면 그 물 먹은 나무가 바로 불이 나는 거야. 도랑까지 다 증발시킬 때까지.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선포하며 살아가는 믿음. 그게 필요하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GOAT 되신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GOAT, GOAT가 뭔지 아세요? GOAT는 Greatest of All Time이라고 해서 스포츠에서 정말 모든 시대를 통틀어서 최고의 선수다, 정말 최고의 선수다, 이것은 이견이 없다 하는 사람에게 GOAT라는 칭호를 어, 부여하게 됩니다. GOAT, 최고라는 거죠. 그런데 진정한 GOAT는 누구냐? 우리 하나님이시다. 우리 하나님, 아까 봤던 영상에서 나왔던 엘리야를 통해서 이 GOAT 되신 하나님을 설명하려 합니다. 엘리야는 어떤 사람이냐면 어, 이스라엘의 아합왕과 이세벨 여왕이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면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분노하셔서 그들에게 징계를 내립니다. 그 징계 내용은 삼 년 동안 비가 오지 않는 거였어요. 왜 그것이 중요하냐? 바알은 폭풍의 신이었어요. 폭풍의 신. 비, 그것을 주관하는 신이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삼 년 동안 어떻게 돼요? 비가 안 와. 아세라는 뭐야? 아세라는 그 풍요의 신이었어요. 비가 와야 작물을 수확하지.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비도 멈추고 작물을 수확하는 것도 삼 년 동안 못하게 했다. 그래서 하나님이 바알과 아세라보다 더 위대한 신이라는 것을 보여줬어요. 그리고 아까 봤던 그 삼백 명의 제사장과 엘리야 일 인의 전투가 벌어집니다. 영적 전투가 벌어지는 거죠. 그때에 어떻게 합니까? 삼백 명의 그 제사장들이 막 자해를 하면서 피를 쏟으면서 제사를 드려도 비 한 방울 오지 않고 불 한 방울 나오, 내리지 않았다. 그런데 엘리야가 그 제물에 다 물을 부어요. 도랑에 막 물이 흐를 정도로 막 물을 부어, 바닷물을 막 분단 말이야. 그런데 엘리야가 기도 한번 딱 하니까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면서 제단과 그 도랑에 있는 물이 다 없어집니다. 이 정도로 하나님은 대단함을 보여주셨다. 그런데 아합과 이세벨이 어떻게 됐어요? 후회하지 않아요. 회개하지 않아요. 오히려 엘리야를 죽이려고 합니다. 아, GOAT 되신 하나님. 이 세상 사람들은 GOAT 되신 하나님을 보여줘도 보여줘도 믿지 않아요. 절대 믿지 않죠. 자, 그런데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요? 믿어야 돼. 믿어야 돼. 그러면 어떤 하나님을 믿느냐? 우리 GOAT 되신 하나님을 지금부터 설명하려고 합니다. 어떤, 우리가 어떤 하나님을 믿고 있느냐? GOAT.
바로 G. G는 good! Good! 좋으신 하나님, 인자와 자비 영원히. 우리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이야. 여러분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다. O는 뭐야? O는 바로 오리진, 근원, 모든 물의 근원, 모든 시작의 근원, 모든 자연의 창조자. 우리 하나님은 근원이세요. 근원이신 하나님, 모든 거의 시작이신 하나님. 또 A 뭐야? A는 바로 어메이징, 어메이징, 놀라운 하나님. 그의 능력과 그의 인자와 그의 사랑을 보면 우린 놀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와, 하나님 놀라워요. 놀라운 하나님. 마지막 T는 뭐예요? 마지막 T는 Terminate, Terminate. Terminate 뭐냐면 종결자, 심판자, 끝이라는 거야. 터미네이터라는 영화가 있었죠. 터미네이터, 끝내는 사람. 아, 그래서 우리 하나님 어떤 분이에요? 좋으시고 모든 거의 시작이시고 놀라우시고 모든 거의 끝이 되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셨고 우리를 심판하시는데 그 모든 것들이 선한 의지와 선한 역사로 이루어지며 그 모습을 보며 많은 사람들은 놀랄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믿고 있는 하나님은 무엇이다? GOAT다. 좋으시고 근원되시고 놀라우시고 종결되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이 지금 믿고 있는 겁니다. 아니요. 믿어야 되는 겁니다. 저는 믿고 있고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인자 많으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기 원합니다. 우리의 GOAT, 우리의 최고, 이 시대를 통틀어서 최고이신 하나님, 주님이 끊임없이 최고임을 보여줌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은 도무지 믿지 않습니다. 주여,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이 하나님 믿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시험기간입니다. 시험기간에 다른 것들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주의 손 붙잡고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시고, 우리 좋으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근원 되신, 우리의 시작 되신 하나님, 또 놀라우신 하나님, 이 세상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 그리고 모든 것을 끝내는 모든 것들의 심판자 되신 하나님을 믿으며 주 앞에 걸어 나아갑니다. 주여, 그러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를 보내셔서 우리를 회개케 하시고 구원케 하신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여, 주께서 함께하사 우리 중고등부, 재원교회 중고등부 오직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르며 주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에게 은혜와 평강 허락하여 주옵시고, 우리 청소년부 모든 학생들과 선생님들에게 이번 주에 평안함과 기쁨을 허락하여 주사 GOAT 되신 하나님, 좋으시고 근원 되시고 놀라우시고 끝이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그 안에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께서 지켜줄 걸 믿사오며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한 가지 빼먹어서 어, 우리가 GOAT 대신 하나님을 봤는데 진짜 GOAT 대신 하나님, 또 GOAT 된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아합과 이세벨. 이렇게 GOAT 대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만났음에도 안 믿는 GOAT다. 야, 이 세상도 징하게 안 믿어. GOAT. 혹시 너희도?